여러분, 김재구입니다. 시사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저 시사하기 전에 웃음이 먼저 나오네요. 이재명 민주당 대표 지금 초유의 위기를 맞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문재인 씨가 양산 책장사 하시면서 한가로운가 봐요. 고양이하고 뽀뽀하면서 사진을 올려놨는데 난리가 났습니다. 어디서? 민주당에서. 이거는 참 이해가 안 간다는 식으로 이제 민주당에서 지금 퍼붓고 있는데요. 양산 책장사 하시는 그 문재인 이분이 어저녁에 페이스북에다가 평산 책방에는 사랑스럽고 다정한 다봉이가 있습니다. 반려무요와 함께 있는 사진을 올려놨어요. 그런데 이 만복이라는 고양이가 책방에 새로 찾아왔다고 얘기하면서 만복이는 다봉이를 좋아합니다. 다행히 다봉이는 만복이를 잘 품어줍니다. 자, 이렇게 이제 글을 올렸어요. 만복이하고 같이 뽀뽀하는 사진을. 이게 지금 일파만파 퍼져가지고 지금 민주당 내에서는 문재인 그냥 놔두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저는 여기서 왜 웃었느냐면, 저도 아주 눈도 안 뜬 어린 까미를 길고양이가 버리고 가서 지금 키우고 있지 않습니까? 벌써 이제 22개월 됐는데 두 살인데, 아니 어쩌면 그렇게 김재구랑 함께 있는 까미하고 그 문재인 씨가 데리고 있는 만봉이하고 닮았어요. 저는 정말 그 문재인이라는 분은 저한테는 아주 완전 비호감이거든요. 그리고 정말 내가 싫어하는 분이란 말이죠. 그런데 사람은 내가 싫어도 동물은 미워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만복이하고 우리 까미하고 헤드라인에 사진을 올렸는데 우리 까미가 더 이쁜 것 같아. 그거는 여러분이 판단하십시오. 까미가 더 나는 예쁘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만복이도 어쩌면 우리 까미하고 닮은 만복이를 안고 양산 책장사 하시는 문재인 씨가 그걸 올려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야, 이거 어쩌면 우리 까미하고 닮았다. 그래서 여러분께 심사받기 위해서 두 개를 올려놨습니다. 행운님 어서 오시고요. 그런데 문재인 씨가 그 이재명이라는 분을 내면에서는 정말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 평산 책방에 여유 있는 일상의 눈길을 끌기 위해서 문재인 씨가 이것을 페이스북에 올렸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민주당이 극도로 혼란한 상태 아니겠습니까? 15일 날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 이렇게 중형을 받았단 말이죠. 내일 모레 25일 날 또 얼만큼 중형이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자, 문 씨는 한가하게 우리 까미 닮은 만복이하고 뽀뽀하는 장면을 올려가지고 김재구가 그거를 보게끔 해서 지금 시사를 급히 하게 만드는 장본인 아니겠습니까? 까미야, 옆에 지금 자고 있어요. 예, 이 까미가 김재구 반려동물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선고받은 후에 지금 민주당이 그냥 그 충격이 가시지도 않았는데 또 25일 날 의정교사 요거 1심 앞두고 긴장된 분위기 속에 그 문 대통령이라는 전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정말 한가롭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문재인 씨가 그 고양이를 이뻐하고 사랑하는 부분은 어쩌면 그거는 저와 닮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 정치적으로는 완전히 아주 망나니 짓거리를 한 분이 문재인 씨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뭐 우리 대통령님 검찰총장까지 승진시켜서 현재 우리 보수를 위한 큰 일꾼으로 일할 수 있게 징검다리를 놓은 사람은 양산 책장사 문씨다. 그런 면에서는 참 세상이 이 인연이라는 게 기가 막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노갑자님 어서 오시고요. 지금 민주당에서 뭐라고 문재인한테 퍼붓느냐. 대한민국 어른으로서 위기 상황이 왔는데 지금 코멘트 하나 없고 이게 뭔 짓거리냐, 서운하다, 이렇게 후려칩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니 고양이 사랑하는 거, 동물 사랑하는 거 이런 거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데, 그거는 이제 민주당이 지금 극도로 분위기가 위험 상태에 빠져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도 눈에 가시로 보일 겁니다. 신문이라는 현역 의원이 아니 단순한 일상 공유인데 그 저 이재명 대표와 엮는 거는 과잉 해석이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친명계 의원은 아니 지금 문 씨가 이렇게 한가롭게 동물하고 사진이나 찍어서 올리고 이게 할 수 있는 일이냐. 그렇다고 이재명에 대해서 말 한마디 해본 적이 있었냐. 이렇게 이제 후려칩니다. 이 문 씨가요, 그동안 이재명에 대한 그런 어떤 분위기 안 좋을 때 이런 시점에 메시지를 내놨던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문재인 깊은 마음 속에는 이재명을 싫어한다. 하기는 이재명 만약에 대통령이 됐다 이러면 지금 문재인 씨 깜방가 있을 겁니다. 이재명은 정적 제거하는 데는 엄청 무서운 분이거든요. 지난달 31일 날인가요? 이제 문재인 씨가 이런 추천을 했어요. 이 지랄 맞음이 쌓여 축제가 되겠지? 자, 이런 제목의 책을 추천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31일 날, 이날은 민주당이 우리 대통령님과 정치 브로커 명태균 씨 통화녹취를 공개를 해가지고 야권이 대여 공세에 불을 당긴 날입니다. 이때 이지랄 맞음이 쌓여 축제가 되겠지? 자, 이런 책을 추천한 적이 있었는데, 그리고 또 하나 윤 대통령님하고 한동훈 대표가 독대가 있던 날, 이날은 지난달 21일 날인데 이날도 주었으면 그만이지 이런 책을 추천을 해요. 저는 이 문재인이라는 분이 대통령까지 하고 자연인으로 돌아가 살겠다 이렇게 얘기해놓고서 사사건건 정치에 개입을 합니다. 저는 속으로 문재인과 이재명 정말 좀 쌈 좀 해라. 난 계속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 문 씨가 지난해 2월 달에 이재명에 대한 구속영장이 청구된 그 다음 날 등산을 가요. 그리고 감자를 심는 사진을 또 올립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지지하는 개딸들이 난리가 났었잖아요. 그러니까 늘 분란을 만들어주는 문재인. 근데 오늘은 공교롭게도 김재구와 함께 사는 까미 닮은 만복이를 안고서 뽀뽀하는 문재인. 나는 정말 문재인 씨를 싫어하는데 참 그 만복이라는 고양이를 키우는 것은 그게 인위적인지 아니면 진실로 동물을 사랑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제가 문재인이라는 분이 김정은이가 보낸 강아지 있잖아요. 그 강아지를 키우다가 그냥 휙 버려버렸잖아요. 병들으니까. 아주 냉정하죠. 근데 우리 만복이도 문재인이라는 분이 버릴까봐 가장 두렵습니다. 저분은 충분히 그러고 남을 분이에요. 오늘 고양이 얘기 많이 하네. 전행자님, 까미가 저랑 정들어가지고 그 문재인 씨가 딱 뽀뽀하는 고양이를 보고서, 야, 저 고양이도 지금은 저렇게 이쁘니까 사랑을 하겠지만 언젠가는 병 들거나 어디가 아프면 버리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이 앞섭니다. 민주당에서 오늘 이재명 아주 그냥 부급을 끌을 겁니다. 근데 이제 민주당 지도부에서 아니 국민으로부터 잊히고 싶다, 잊혀지고 싶다 이렇게 말을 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왜 지금 계속 공개적으로 자꾸만 저 불난집에 부채질하고 있니 문재인 씨. 당신 그러다가 우리 용산 안 해? 이러고 지금 막 떼거지로 지금 이제 문재인 때리기 이걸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김남국이가 지난 1일 날 페이스북에다가 문 전 대통령님 신선노름 책장사 그만하고 촛불의 선봉에 서서 국민의 방패가 되십시오, 이런 글을 쓴 적이 있었어요. 그죠? 야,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김남국이가 얘기를 했었느냐면, 노갑재님, 이 시국에 에세이 독후감 이런 소감을 페이스북에 올리다니 참 문제가 있는 문재인 씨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글을 썼단 말이죠. 누가? 김남국이가. 그러니 이재명이 털끝 하나도 건드리지 말라는 거예요. 이재명이 코털 하나도 건드리지 마라. 차라리 이재명이 코딱지가 콧구멍에서 나올 때 그걸 청소해주는 박찬대를 닮아라. 뭐 이런 거, 이런 메시지 같아, 김남국이. 그럼 뭐라고 또 김남국이가 이야기를 하느냐면, 정말 눈치 없고 생각 없는 그런 문 전 대통령이다. 제발 좀 자제해 주세요. 세상에 이렇게 대통령까지 한 문재인 씨가 정치 애송이인 김남국이한테 이렇게 뺨따구를 맞습니다. 그러니 이 말을 뱉으면요, 공인들은요, 그 실천을 해야 되거든요. 국민들로부터 잊혀지고 싶다.
나는 자연인으로 돌아가서 살다가 조용히 사라지겠다. 자, 이런 말을 해놓고서 사사건건 튀어나와가지고 권력의 그 어떤 향수, 중독 이런 사람으로 보이잖아요. 자, 김경수 감옥 갔다 왔어요. 드루킹 사건으로. 근데 얘가 이제 대통령 꿈을 꾸고 있단 말이죠. 그거 왜 어떻게 꾸게 된 거야? 문재인이라는 분이 불러가지고 너 대통령 해야 돼. 그래야 내가 깜빡 안 가. 그래서 지금 이재명이가 가장 두려워하는 게 김경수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재명과 문재인은 겉으로는 평화스러운 척하면서 내면으로는 서로가 악마의 발톱을 지금 꽉 숨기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서로가 할켜버립니다. 그런 날이 멀지 않아요. 저는 그 이재명이가 평산마을에 그 문재인 뭐 예방한다고 가서 만난 적이 있었죠. 참 정말로 저는 그때 사진 올리고 난리 필 때도 저것들 봐라. 가슴 안에는 막 악마의 발톱을 감춰놓고서 저렇게 국민을 속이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해봤단 말이죠. 그러니까 문재인 씨하고 이재명이라는 분이 더 멀어질 수밖에 없다 이런 시각들이 많이 있습니다. 현재 이재명이라는 분이 받는 그 주요 재판들이 문재인 재임 시기가 시작되면서부터 그 대장동 개발비리 의혹 사건, 그리고 문재인 정부 시절에 그리고 2021년이죠. 서울중앙지검이 전담수사팀을 구성하면서 수사가 본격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결론적으로는 문재인 정권 때 이재명을 수사하기 시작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재명 입장에서는 또 민주당 지금 이재명 그 패거리들은 문재인이 미운 겁니다. 지금 친명계에 있는 한 의원이 이런 말을 해요. 이낙연 등 친문 후보들이 이재명이를 견제하기 위해서 후보 경선 당시부터 의혹을 아주 빡세게 제기를 했고 또 문 대통령이 수사를 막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재명도 이것을 알고 있다. 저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의 이 견원지간이 좁혀질 수가 없는 것이죠. 자, 오늘은 제가 문재인 씨가 만복이를 안고 뽀뽀한 사진 이것을 보면서 문득 우리 까미를 나도 안고 한번 비교해 봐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만복이와 까미의 모습을 헤드라인에 올려놨는데, 어쨌든 뭐 여러분 우리 까미는 저와 함께 여기 시사하면서 2년 동안을 함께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 하여튼 까미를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까미가 수명이 얼마나 길지 모르겠지만 까미와 영원한 그런 삶을 함께 살아갈 것입니다. 그런데요, 자, 이렇게 이제 문재인 씨, 이재명 또는 뭐 민주당 이런 얘기를 지금 했는데 스트레스 확 받는 그런 시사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자, 유승민 얘기 좀 합시다. 이 배신 아이콘 유승민이가 우리 대통령 와이프 포함해서 다 바꿔라. 자, 이런 얘기를 맨날 노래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라고 하냐면 내가 이혼하라는 얘기는 아니야. 자, 이렇게 또 뻐꾸기를 날립니다. 난 이분 정말 참 나쁜 분이다. 아니 뭐 이분이 앞으로 정치 다시 재개하겠습니까? 천만의 말씀 만만한 콩떡입니다. 안 되는 거예요. 유승민 배신 아이콘 이 사람이 우리 윤 대통령님을 향해서 엄청난 비난을 쏟아냅니다. 이재명까지 함께 막 후려 때리네. 그런다고 배신 아이콘 유승민 존재감이 국민으로부터 신뢰가 되겠습니까? 천만의 말씀 만만한 콩떡입니다. 아무리 까불어도 유승민은 끝났습니다. 자, 유승민이가 총리, 부총리, 특히 경제나 의료 관련 교육, 노동 다 복지 싹 바꿔야 된다. 그리고 남은 절반의 임기를 제대로 채우려면은 용산 비서실도 다 바꿔라. 그리고 내가 김건희하고 이혼하라는 소리가 아니고 와이프를 포함해서 다 바꿔라. 무슨 얘기냐고. 이혼하지 말고 와이프를 바꾸라고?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 배신 아이콘 승민아, 정신 나간 거지요. 그리고 또 대통령이 기자회견을 통해 가지고 인사쇄신과 국정 개입 차단 의지를 밝혔었다. 이런 부분이 진짜 엄격하게 지켜진다면 민심이 약간은 들어올 수 있지만 대통령이 약속한 그 길로 빨리 가시는 건 좋다. 그러나 와이프도 바꿔라. 이혼을 하지 말고. 이런 개소리를 어떻게 이렇게 합니까? 미쳐도 유분수지. 유씨! 그저 유씨성 가진 분들 다 망신시키지 말어. 왜 그러는겨? 난 이런 얘기 하고 싶네. 그리고 또 뭐라고 또 유승민이가 그 짓거리느냐면 대통령 본인이 바뀌지 않고 그냥 말 잘 듣고 성질 낼 때 찍소리 못하는 그런 관료들을 쓰고 있다. 아무리 사람을 바꿔도 국정은 바뀌지 않는 거요. 그러니까 그 정도 쇄신은 안 되는 것이고 다 바꿔. 아니 얘 뭐요? 대통령 위에 앉아있는겨? 이런 느작없는 짓거리하고 그냥 계속 권력이 탐이 나고 권력에 중독이 돼서 어떻게든 국민에게 자기 존재감을 어떻게든 좀 이렇게 드러내 보이려고 아주 개소리 개수작 다 부리고 있는데 이거 안 됩니다. 패죽여도 안 돼요. 그러면서 또 이재명한테는 또 그러니까 이재명을 후려치던지 왜 대통령한테 자꾸만 총구를 겨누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재명한테. 저 이재명은 말이요, 문제가 많은 사람이요. 이 사람은 정치하지 말라고 국민이 성화 부리고 있는데 그 성격 자체도 그렇고, 그리고 자기가 도지사면서 저 도민들 돈을 제 돈처럼 막 쓰고 이러니까 줄줄이 재판받고 있는 거 아니야? 법원이 그런 불법을 저지른 사람을 걸러줘야 되는데 그래야 정치가 깨끗해지는겨? 자, 요렇게 또 아주 이재명 저격수처럼 말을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재명을 때리든 우리 대통령님을 때리든 자기 존재감을 좀 많이 이렇게 국민에게 알려서 또 한번 국회의원 배지 달고 싶은 이런 욕망, 자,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정치 중독병이 걸린 분이다. 난 그렇게 판단이 돼요. 유승민이가 이재명이 하고 민주당이 당신 더러우니까 우리도 더러워도 된다는데 그건 옳지 않은 얘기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저기 옛날부터 민주당이 이재명이라는 사람한테 질질 끌려다니면 망하는 길인 줄 알면서도 그 무리들이 그렇게 하는 현재 그 것들은 아마도 이재명 당이 아마 망하는 거 몰락하는 거 요 시간이 단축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예언까지 하네. 어쨌든 이재명 대표는 이제 물러날 시간이 다가오고 있고요. 지금 사퇴를 해야 되는 입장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25일 날 중형 받게 되면은 아마 민주당이 이제 숙대받을 겁니다. 민주당 사람들은 지금 겉으로 똘똘 뭉쳐가지고 무엇을 한다는데 속으로는 아마도 지금 완전히 자기들 그 어떤 배지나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아마 이재명은 떠날 가능성이 많다. 그렇게 예측을 하면서 오늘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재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충성!